오케이, 오늘은 다낭 본격적인 일정입니다. 일단 다낭 좀 보여드려요. 굉장히 이쁘죠? 네. 그리고 평지라 일반 초보 라이더들이 처음 하기에는 적합한 코스, 언덕이 많지 않아서요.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언덕이 많으면 쉽게 지치고 힘들 수가 있는데 이쪽은 주로 평지라. 근데 지금 제가 자전거가 없어서 동네 아주머니들 타시는 자전거를 끌고 나와가지고요. <laughs> 네, 공짜라. 그래서 이게 엄청 힘듭니다. 기아가 없어요. 하지만 뭐 저는 정말 라이딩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또 시도해 보는 건데, 주위 사람의 시선이 굉장히 따갑지만 어떻게 한번 버텨보고 있습니다. 다낭 바닷가. 이쪽이 해안도로 쪽인데, 원래 오리지널 시내가 있고요. 이쪽은 신시지, 지금 신시가지 개발이 한참 진행 중인 그런 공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모자도 이상하고, 오늘 뭐 망가지는 분위기니까 할 수 없네요. 하여간 너무 이쁘죠? 제가 어저께도 다낭의 밤을 좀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한낮에 다낭의 모습, 오늘 아침 새벽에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저도 좀 피곤했는데 늦잠을 자가지고요. 시간 되는 대로 오늘 업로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까요? 자, 다낭을 사랑하는 천사의 도시 다낭에 살고 있는 지금 현재 시가 제리였습니다. See you.